리뷰 전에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노보스몰에서 요소수가 나왔습니다. 천연가스 베이스의 고순도 요소로만 100% 생산되기에 최상의 품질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내 차 글라쯔 블루로 관리하세요.
유빈씨, 이거 새 차인데 미션 오일을 왜 갈아요?
저 방금 점심 먹으러 가면서 이 차를 타고 갔다 왔는데 갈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갑니다.
진동이 심해요? 이거 19km 탄 건데.
일단 갈아보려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노보스 개러지의 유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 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출발하자, 유빈.
네.
어떻게 하다 네가 핸들을 잡게 됐는지부터 이렇게 좀 가까이 얼굴 자다 일어나서 팅팅 떠가지고.
<laughs> 너무 가까운데?
네.
<laughs> 일단 제가 정비는 어느 정도 이제 숙련이 됐지만, 네, 오일 교환은 문제없이 다 해냅니다.
<laughs> 어느 정도. 이제 정비 잘하잖아. 사람들이 네가 진짜 정비하는 게 맞냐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아직도 진짜 오시면은, 아, 진짜 정비하시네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벤츠 S클래스부터 63 AMG부터 레인지로버까지 다 풀 패키지 다 하고 하체도 뜯습니다.
진짜 합니다. 네.
아직까지 조립을 완벽하게 잘하는 거는 옆에서 좀 지켜봐야 되는데 좀 물어보기도 하는데, 하체를 뜯고 뭐 하는 것도 꽤 잘하고요. 근데 남자애들만큼 힘이 조금 부족하니까 완벽하게 쪄든 거는 유빈이는 이제 블루 달고 갖고 블루고요. <laughs> 근데 오일 교환이나 경정비는 유빈이가 아벤타도르랑 페라리 몇 대를 빼보곤 다 해봤어요.
네.
엄청 잘하고, 또 이런 말하면 뭐 너무 편애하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이 그러시는데, 유빈이 이쁘잖아요. 뭐 자기 뭐 어떤 신체적인 여자의 핸디를 요구한 적도 없고 남자들이랑 똑같이라고.
제일 내가 유빈이를 높게 평가하는 부분은 여기 있는 직원들 중에 물론 이인권 팀장은 실수가 별로 거의 없었는데 다른 남자 직원들에 비해서 실수가 적어요. 그만큼 꼼꼼하다는 거죠. 굉장히 그래서 요즘 저한테 이쁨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일 잘하고 있어요.
네.
근데 뭐 여자든 남자든 난 똑같이 다 하잖아. 똑같이 하니까 어쨌든 유빈이는 일은 잘한다. 근데 유빈이가 이제 윤수가 바빠서 많이 못 올 때마다 하체 얘기를 하면서 유빈이가 한번 리뷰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왜냐면 운전을 잘하거든요. 윤수가 운전은 더 잘할걸?
저 약간 급가속, 급감속이라.
괜찮아. 있는 그대로. 어떻게 하다 근데 이거는 흔쾌히 네가 리뷰를 하게 된 계기가 뭐야?
대표님이 경차 연달아 리뷰하시는 건 좀 힘들겠다고 <laughs> 판단을 했고요.
<laughs> 야, 그거는 내 얘기고 <laughs> 너가 하게 된 뭐 계기를 얘기해.
그리고 제가 전에 주변 지인의 차라서 경차를 많이 타본 것도 있고, 저도 어디 여행 갈 때마다 직접 차를 끌고 가는 게 아니면 항상 레이 아니면 스파크 이렇게 렌트를 해서 타거든요. 근데 제가 경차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안 좋아해? 너 경찰 무시하는 발언 그거 너 안티 장난 아니게 너 지금 위험한 발언이야. 너 경찰 왜 안 좋아해?
아니, 물론
여러분, 저는 경찰 되게 좋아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선택하는 건데요. 저는 경차를 타도 직접 운전하거나 아니면 뒤에 타거나 이렇게 극단적으로 했거든요. 근데 뒤에 탔을 때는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놀러 갈 때 여럿이서 가서 뒷자리에 누군가를 태워야 된다면?
인정. 죽는 거지 걔는.
저는 그건 진짜 아니라고 봐서 제 차를 살 때만큼은 경차는 제외하고 사고 싶었어요.
만약에 커플이야. 근데 저 커플이 진짜 꼴보기 싫은 거야. 하는 짓이 밥맛이야. 그럼 야, 우리 차 한 대로 놀러 가자.
네.
아낄 겸 경차를 렌트한 다음에 우리가 앞에 타고, 그러니까 연인이 앞에 타고 상대 연인, 싫은 연인을 뒤에 태우는 거야.
네.
그럼 걔네 거의 마탱이 가겠지?
그러면 그쵸.
그 차가.
상태가 <laughs> 이미 안 좋은 상태로 시작해야 돼요, 여행을.
경차는 뒤에가 왜 안 좋은 것 같아?
일단 좁고요.
얘는 넓은데?
그래도 레이는 진짜 뒤에가 잘 나왔다고 저도 인정하는 게, 일단 높아서 가운데 앉아도 방지턱 넘는다고 머리가 닿고 이러진 않는데, 제가 모닝에 가운데 탔을 때는 그냥 진짜 지옥이었어요. 머리가 계속 위에 닿고 허리도 아프고. 근데 레이는 그런 면에서는 진짜 네, 아주 좋습니다.
뒷좌석 공간 좋죠. 박민성 PD가 나 옛날에 garage 하기 전에 동작에 인더스트리만 할 때 우리 회사차가 이거 중고였거든? 이걸 막 회사차인데 맨날 끌고 다니면서 주말에 그거 막 월요일에 차 뭐 안에 막 휴지가 막 있어, 차 안에. 막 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맞을 거야. 막 민성이 그런 애잖아. 맞잖아. 너한테 무슨 맥시마보 얘기 꺼내고 그랬다며.
아니에요. 아니에요.
신고해버려 그냥. 어? 신고해버려 그냥.
<laughs>
근데 민성이가 이 차 타고 지금 재수씨 만나서 결혼했잖아.
아, 정말요?
그런 걸로 따지면 또 얘가 공간 활용성에서는, 그러니까 연인들끼리 뭐 아무튼 뭐 캠핑 갈 때든 뭐든 이렇게 공간 활용성에서는 이 차가 좋지 않느냐.
공간은 진짜 경차 같지 않아요. 네. 네. 레이가 경차 중에 저는 공간 활용성은 최고라고 생각해요.
근데 얘가 보니까 내가 저저번 주에 모닝하면서 이 잔진동이 막 하도 막 이렇게 돼가지고 너도 느끼냐? 이 경차 타면 이 엔진 진동하고 막 이런 거 퍼지는 거?
얘는 현저히 적긴 한 것 같아요.
왜 적을 것 같아?
이렇게 넓어서?
맞아. 그러니까 내가 타보니까 예전에 민성이랑도 민성이가 그 우리 회사차 타고 다닐 때 그거 팔기 전에 간단하게 리뷰 찍었어. 조회수 엄청 나왔었거든.
아, 네네.
근데 그때도 내가 레이를 탈 때는 진동 문제를 그렇게 크게 얘기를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모닝 할 때, 모닝 준세차, 얘는 아예 세차고, 얘는 신차 출고를 일로 했잖아.
네네네.
근데, 야, 이 모닝 그 잔진동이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근데 내가 이거 아까 밥 먹을 때나 어저께 그저께 조금씩 계속 탔잖아.
네.
이 차체로 타고 가는 거 확실히 이게 크니까 네 말대로 이게 진동이 분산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얘는 바닥 진동만 올라오는 거지. 얘네들은 내가 볼 때 이 쇼바를 안 넣어주나 봐. <laughs> 아니면 쇼바를 다는데 안에 오일을 안 채워주나 봐. 그런 거 같지 않냐? 스프링만 가는 거 같지 않냐, 차가?
근데 진짜 대표님 차도 좋은 거 타시니까 더 확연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
요새 내가 또 에어스프링 타잖아.
네.
그러니까 얘를 타면 진짜 니아까 타고 다니는 <laughs> 느낌이 나는 거여서, 야, 이거를 왜 댐퍼를, 아니 진짜 이런 차가 댐퍼를 좀만 좋은 거를 넣어주면 원래 진짜 차 괜찮거든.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에 좀 댐퍼를 잘 만드는 어떤 중소업체에서 모닝 캐스퍼 레이 스파크 거 전용 댐퍼를 가격 한 40만원, 50만원에 한 세트로 해서 조금만 요거 좀 풍부하게 잡아주는 거를 얘는 작잖아.
네. 아, 네, 알고.
그러니까 좀만 두껍게 해갖고 만들어주면 와, 나 그럼 잘 팔릴 거거든. 내가 돈 있으면 개발하고 싶다니까.
근데 카니발도 휠스테인 많이 하는 것처럼.
그래, 좋잖아. 엄청. 근데 좀 비싸잖아, 걔네. 자, 그럼 이제 네 차랑 비교해서 한번 리뷰 좀 해줘봐.
근데 일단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괜찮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레이 렌트했던 게 한 4년 전인가 통영여행할 때였는데, 그때는 장점이라고 느꼈던 게 경차다 보니까 좀 좁은 골목길에 운전이 미숙한데도 쏘다닐 수 있는 거?
응.
주차할 때도 경차 혜택이 있는 거 말고는 없었거든요?
응.
근데 저 지금 주행하는 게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너 아까까지는 엄청 깠잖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원래 알고 있던 그거랑 너무 달라가지고.
그래? 지금 타보니까 또 좋아?
그리고 제가 운전하는 그 습관처럼 했을 때 RPM이 제 차보다는 확실히 덜 올라요.
그럼 네 차보다 니거 티볼리보다 얘가 더 좋은 거야?
티볼리아 근데 차가 더 큰데 엔진이 딸리니까 아무래도 이제 급가속을 하면은 소리랑 같이 RPM이 너무 오르는 느낌이고.
니 거 미션 오일 안 갈았지?
갈았습니다.
갈았어?
갈고 많이 완화가 됐는데 급가속할 때 실내까지 타고 오는 <laughs> 소리가 꽤 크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건 좀 덜한 것 같아요.
니게 티볼리 엔진 가솔린이지?
네.
그러면 지금 티볼린 가솔린보다 얘가 지금 느낌으로는 더 좋은 거야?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엔진 미션 둘 다?
미션은 <laughs> 모르겠는데, 근데 주행하는 느낌은 되게 더 좋은데요?
얘가 더 좋아?
네, 소리도 덜 올라오고, 하체는 티볼리가 좀 더 낫습니다.
하체는? 하체는 티볼리가 낫고, 어떤 면에서 티볼리가 나아?
네. 이런 잔진동이 오히려 티볼리는 좀 덜하고요.
아, 티볼리는 잔진동이 덜 들어와.
네. 그리고 얘가 노면을 조금 더 타는 거는 차가 가볍기 때문이겠죠?
같이 가볍고 높고.
네. 네.
야, 유빈이 리뷰해도 되겠는데?
아, 진짜요?
자질이 있어.
아, 진짜요?
야, 민성이 잘라야겠다, 야. <laughs> 민성이보다 리뷰를 잘하는 것 같아.
일단 제가 매일 차를 타고 하니까 그거랑 비교했을 때 느낌은.
정비를 하니까 좀 잘하네. 민성아, 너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야, 똥차는 이제 비켜야 되지 않겠냐? 어? 장난이고. 민성이 리뷰어가 아니잖아.
<laughs>
야, 근데 너 진짜 리뷰에 소질이 있다니.
진짜요?
차를 이렇게 여러 차를 좀 타봐야겠는데?
아, 정말요?
오준영 지점장님한테 3 시리즈 하나 내달라고 할까?
너무 좋아요.
그래? 야, 40 넣어서 그러면 안 돼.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직하게 해야지. 자, 계속 해주세요. 예.
근데 아직 제가 코너를 크게 돌아볼 코스가 없었는데, 제가 레이를 볼 때 제일 궁금했던 게 그거거든요?
아니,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laughs>
<laughs> 누가 경차를 타고 코너를 잡아. 그건 아!
레이가 또 높으니까 그런 게 제일 불안할 것 같아서.
이거 새 차야. 이거 차주분 지금 비닐도 안 뜯었잖아.
<laughs> 저 지금 진짜, 진짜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비닐 그대로 있잖아. 이거 그러는 거 아니야, 유빈아.
네.
그거는 따로 다른 차로.
<laughs>
이거 차주분 아직 이거 냄새도 못 맡았다, 차. 어? 우리가 지금 새 차 갖고 왔는데 이걸 갖고 그러면 안 되지. 레이는 또 넘어진단 말이야.
맞아요.
내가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넘어진 거. 걸퍼 사가지고. 갈이 아니구나. 걸퍼 사고 저게. 그러니까 레이 갖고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야, 유빈아, 그러면 아까 네가 미션이, 아니 엔진은 네 차보다 얘가 낫다며.
네. 느낌이, 네네.
느낌이 얘가 낫다며. 3기통인데 3기통에 대한 불편함 안 느껴져?
네.
그럼 혹시 우리 그거 넣어서 그런가?
밸런스요?
밸런스.
그런 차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넣기 전에는 안 해봤는데.
그리고 미션 오일도 갈았고.
맞아요.
그건 어쨌든 뭐 네 느낌이 나는 어느 정도 맞다고 보거든. 자, 그럼 미션은 네 차는 지금 오래됐고 네가 미션 오일을 갈고도 안 좋다 그랬는데 네 차가 아마 내가 알기로는 아이신 미션일 거거든.
네, 맞아요.
그러면 얘는 지금 미션이 새 거잖아. 그리고 우리가 미션 오일도 ROT로 가자.
그죠?
네 차도 오일 ROT 들어가지 않냐?
네, 맞습니다.
똑같이 ROT. 근데 왜 얘가 새 차인데도 미션이 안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
제가 느끼기에는 제 차는 이제 변속할 때 느껴지거든요. 그 단이 조절되는 게, 단수가.
그래?
저는 그래요. 근데 이 차는 좀 그 느낌이 늦게 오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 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변속이.
네.
그게 이제 고급진 정확한 명칭으로 표현하자면 병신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laughs> 주행 느낌은?
주행 느낌은 저는 좀 긍정적이에요.
이제 쭉 달리면 긍정적이야.
네. 이게 엔진이 좋다 나쁘다라기보다 이 차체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저는 티볼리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좋아하는데 솔직히 차체에 비해 엔진이 딸린다는 걸 많이 느껴요.
티볼리가 좀 앞에 가네, 티볼리?
네.
가서 똥집 한번 찌를까? 얘로 찍어.
아, 가볼까요?
우리 어차피 2차로로 가야 돼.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서 차체에는 맞는 엔진을 쓰고 있지 않나.
야, 쟤 못 따라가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아, 아닙니다. 제 차가 아니라서 그런데 충분합니다.
아, 그래. 오, 가서. 야, 스톱, 스톱, 스톱! 큰일 날 뻔했어. 야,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아니에요.
얘 브레이크 안 좋아. 큰일 날 뻔했어, 우리 지금. 새 차야.
제가 오는 동안 다 테스트를 해봤죠.
그랬어.
네, 브레이크도 괜찮고요.
그래.
솔직히 뜯어봤을 때 너무 작아서 장난감 같은 건 사실이에요.
응.
근데 이 차를 컨트롤하는데 문제가 될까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치. 누가 경차 타고 그 지랄 하겠어. 그렇게 타는 놈 내가 이상한 놈인 거지, 내가.
<laughs> 그죠, 그죠.
어쨌든 이 차는 공간 활용성이 좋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뒤에를 보니까 얘는 캠핑을 해도.
그리고 일단 여기 슬라이딩 도어잖아요.
아, 그래?
한쪽만요. 뒤에가.
아, 여기가 슬라이딩 도어구나.
네.
이거 슬라이딩 도어네.
그게 진짜 짐 실을 때 저도 주차장 잘 이렇게 좁은 데 되면 뒤에 거 짐을 넣고 빼기가 문이 찍혀갖고 자꾸 그게 좀 스트레스인데 어쨌든 슬라이딩 도어면은 좀 더 편하게 물건을 싣고 뺄 수가 있어서 적재도 많이 되지만 적재하는 과정도 편하다.
아, 중요한 거네.
엄청 중요하죠.
그러면 얘는 어디 그 무게는 좀 덜 나가지만 부피 있는 짐을 싣고 뭔가 이렇게 자영업하고 이렇게 했을 때는 엄청 좋은 거네.
저는 진짜 좋다 생각해요.
아, 그런 면에서.
음식 배달에서는 음식 쏟아질 것 같아요.
왜? 아, 이게 휘청휘청해서? 아, 음식 배달은, 안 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차로?
네.
아, 이 차가 그러니까 슬라이딩 도어가 또 주는 매력이 있구나.
네, 근데 또 한쪽만 해서 딱 적절하게 이거를, 네, 하지 않았나.
그치, 저쪽으로 내릴 일은 별로 없으니까. 우리가 인도가 이쪽이니까.
네.
그리고 뒤에 해치를 열고 의자를 접었을 때, 자, 스티로폼 같은 거 큰 거 이런 거 실을 때 아주 좋을 거 아니야?
이 어쨌든 여기 조수석도 눕히면은 진짜 꽤 긴 것도 들어가고,
아니, 우리가 좀 있으면 이제 캠핑 영상 찍으러 가잖아.
캠핑용으로 너무 좋죠.
그러니까 캠핑 갈 때 이거를 가면 무거운 거 실으면 사실 힘은 딸리겠지만 적당한 거 싣고 다니면은 이거는 가서 진짜 캠핑 영상 찍기도 되게 좋네.
네.
비 너무 많이 오고 싫으면 차 안에서 자도 되잖아.
완전 가능해요.
그치? 완전 차 안에다 푹신푹신한 뭐 하나 깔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네가 운전을 좀 거칠게 하는구나.
네. 사장님 빼고 다 알아요.
상당히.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이런 데 갈 때, 여기 갈 때, 저 더워서 꺼졌네. 여기를 갈 때, 모닝은 진짜 하체가, 근데 얘는 좀 다른데?
저도 여기 제 차로 와봤거든요. <laughs> 괜찮은데요?
어떤 거? 어?
괜찮은데요?
괜찮지? 얘 괜찮네? 좀 살살 가서 그런가? 아니, 모닝을 민성이랑 나랑 둘이 탈 땐 이 길이 너무 안 좋았거든? 얘는 차가, 얘가 모닝보다 무겁겠지?
근데 진짜 괜찮은데? 그럴 것 같은데요?
차가 크니까? 중량이 있어서 그런가 몰라도 모닝보다는 이런 안 좋은 길을 갔을 때 훨씬 낫다잉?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다, 되게.
진짜.
되게 괜찮네?
야, 이렇게 되면은 또 논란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왜 똑같은 경차인데 모닝은 까고 얘는 안 까?
모닝도 키로수가 짧았었나요?
새 거였어, 걔도.
아,
그래봤자,
타이어 탓도 못하고.
얘는 왜 좋지? 이러면 곤란한데? <laughs> 이러면 사람들이 오해할 텐데. 아마 중량 때문에 뭐 스프링이나 댐퍼 세팅이 살짝 다르든가 아니면 실제로 진짜 중량이 누르는 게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닐까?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의외로 괜찮네. 자, 그러면 유빈아 이제 마지막. 자, 레이를, 모닝을, 캐스퍼를 또는 스파크를 생각하는, 네가 뭐 다 타보진 않았겠지만 얼마짜리를 사야 되고 레이를 살려는 사람들한테 네가 해주고 싶은 조언, 네가 정비를 이제 하니까 너도 그래도 차를 일반인보다는 많이 안다고 나는 보거든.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냐?
일단 옵션은 꼭 필요한 것만 넣으라고 권유하고 싶고요. 풀옵션에 2천만 원을 넘게 주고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만약 정말 용도 때문이라면 차라리 소형 SUV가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맞지? 차만 놓고 보면.
차만 놓고 봐도 2천만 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가격 빼고 레이는 어떤 차야?
차만 봤을 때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는
차 봤을 때 괜찮아.
생각하고 만든 것 같아요.
아, 생각하고 만든 것 같아?
네, 저는 마음에 드는 부분이 꽤 있고, 통풍 시트 중요하다 생각 안 했는데 좋네요.
<laughs> 니 차 없지?
<laughs> 없어요.
통풍 시트 좋아. 나 지금 여기 다 땀 젖었어.
좋네요.
지금 여기 다 젖었어.
이게 진짜 좋다.
이쪽은 없어. 아니, 왜 경차는 통풍 시트 옵션을 운전석만 주는 거야? 조수석에 탄 사람 사람도 아니야?
아, 안 탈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경차는 혼자 타는 거구나.
혼자 타라. 예.
아, 제조사에서 그런 의도로 만들었구나.
연인도 필요 없다.
아, 연인도 필요 없다. 근데 진짜로 하체가 모닝보다는 훨씬 유연하다. 유연하고 차체 전체에서 주는 잔진동의 펄스도 되게 좋고. 그리고 미션하고 엔진의 느낌이 나는 지금 조수석에서 느껴지는데도 모닝보다 좋아.
아, 그래요?
나 모닝 탈 때는 오일을 바꾸고도 안 좋았거든? 근데 나 아까 밥 먹으러 갈 때 내가 탔잖아.
네.
4명 태우고. 되게 좋더라고, 나는. 그래서 야, 레이는 등치가 커서 그렇지 오히려 모닝보다 낫다. 그러니까 차가 커지니까. 그게 경차를 좀 일본 애들이 그래서 경차를 크게 만드는구나.
일본이 경차 진짜 잘 만들잖아요.
일본은 경차들 보면 이렇게 큰 경차들 많잖아, 되게. 이것도 사실 일본의 스즈키인가 뭔가 그거 따라서 만든 거잖아.
그쵸?
이스즈 건가. 야, 경차는 껍데기를 크게 만들어야 되는 거네. 그래야 차가 좋은 거야. 다 꺼졌기 때문에 우리 이제 꺼야 돼. 유빈아 인사해.
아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꺼졌습니다, 이제. 자, 이제 유빈이 리뷰에 이어서, 유빈이를 못 믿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제가 2주 전에 모닝을 했으니까 제가 정확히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얘는 왜 엔진하고 미션이 더 모닝보다 부드러울까요? <laughs> 되게 신기하네요. 굉장히 부드럽고, 유빈이가 왜 자꾸 좋다고 좋다고 했는지 이해가 됩니다. 뭔가 되게 부드럽고, 얘는 우리 노보스 글라츠의 미션 오일하고 그거 바를, 밸런스 컨디셔너 바를 되게 잘 받는 느낌이랄까? 아니면 근데 처음에 와서 내가 탈 때도 모닝에 비해서는 확실히 잔진동은 없었거든요. 근데 진짜로 얘는 차체 크기에서 이 잔진동의 펄스가 많이 상쇄되고 있다라는 느낌이 현재 들고요. 휠베이스나 이런 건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주행 느낌이 다를까요? 뭔가 얘는 좀 진짜로 타고 다닐 만한데요. <laughs> 정말로 시내에서만 탄다라고 하면 밟았을 때 좀 더디고 뭐 하체 느낌도 뭐 경차니까, 그리고 박스형 카로 돼서 좀 뭐 바퀴는 작고 이러니까 부족함이 있을지 몰라도 느낌이 되게 좋네요. 그냥 진짜로 이렇게 마실용으로 이렇게 타고 다니기는 얘가 진짜 난데? 모닝이 아무리 작고 스파크가 크기가 작고 재미있고 경차로서의 기동성이야 얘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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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 있을지는 몰라도 레이는 생각보다 되게 되게 주행해서 느낌이 좋네요. 근데 얘는 이제 어제인가 그제 내가 100km를 이렇게 간선도로를 달려보니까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그거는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80km 미만에서 이렇게 시내에서 타는 거는 얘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되게 왜 모닝이 얘보다 먼저 나왔는데 왜 얘가 세팅값이 더 좋은 거지? 모닝이 얘보다 데이터베이스는 더 많이 쌓였을 텐데요. 되게 신기하네요. 괜찮은데? 여기가 일단 얘를 운전할 때 좀 제끼면 이 기어봉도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지금 되게 자유롭잖아요. 다시 한번 또 <laughs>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해도 우리 박민성 PD가 결혼을 할 수 있게끔 진짜 많이 도와준 차란 말이에요. 이 차가. 아무리 봐도 공간 활용성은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진짜 경차인데도 불구하고 공간 활용성이 너무 좋고, 만약에 내가 요 김포 근처에도 캠핑장이 몇 개 있더라고요. 지금 캠핑 장비들을 다 사놨는데 정말 가까운데 혼자 가서 영상을 찍는다라고 하면 얘 의자 다 제껴놓고 여기다가 1인용 에어매트를 길게 설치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얘는 진짜 너무나 실용 공간성이 좋은데, 그리고 여기에 있는 포켓도 여기 진짜 짐 많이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모닝에 비해서는 얘가 값이 더 비싼데도 이 재질에서 오는 뭐 여러 가지 레이아웃에서 오는 고급감은 모닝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얘는 진짜 <laughs> 처음 나왔을 때나 지금이나 참 싼마이 트럭의 느낌이 나는데 그래도 좋네요. 레이는 진짜 저는 인정. 그리고 제일 놀랐던 건 레이가 모닝이라 다르고 이런 거가 놀란 게 아니라 유빈이가 나이도 되게 어린 친구잖아요. 근데 여리여리하고 원래 미용을 전공했다 지금 자동차 쪽에 온 지 한 이제 2년 좀 넘어 한 3년 좀 안 됐는데, 우리 유빈이가 생각보다 차에 대한 이해와 관심, 그리고 정비는 지금 되게 잘하거든요. 정비를 일단 되게 잘하고, 오늘 리뷰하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랐어요. 와우, 뭐 운전도 완전 터프하게 하고, 여기 진짜 이거 울퉁불퉁한 데 갈 때 이 길에서 내가 모닝을 엄청 깠잖아요. 민성이랑도. 얘는 완전 다르네요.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지? 똑같은 하체일 텐데? 완전 좋은데 이거? 아까 그래서 유빈이가 그러니까 유빈이의 리뷰 실력, 오늘의 영상은 유빈이의 리뷰 본격 데뷔. 레이가 주인공이 아니고 유빈이가 주인공이네요. 오, 진짜 장난 아니에요. 유빈이가 리뷰를 잘하네요. 그리고 레이는 제가 뭐 추가로 할 거 없습니다. 유빈이가 리뷰했던 내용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유빈이의 말대로 가는 걸로 풀악셀 하겠습니다.